국내 증시 긴급 시황 브리핑 시작합니다. 금일 오후 1시 기준 코스피는 약 4%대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. 아시아 증시는 5에서 10%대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. 트럼프 행정부의 상호관세 충격이 지속되는 가운데 중국 정부가 34%의 맞대응 관세를 부과하기로 결정한 점이 시장 불확실성을 키웠기 때문입니다. 이로 인해 지난 금요일 S&P 500은 5.97%, 나스닥은 5.82% 하락했습니다. 기술주 중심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이틀 연속 9.88%, 7.6% 급락했습니다. 나스닥의 경우 지난 고점 대비 20% 넘게 내리면서 기술적인 약세장에 진입한 상황입니다. 지난 4일 파월 의장은 트럼프 미 행정부의 관세 인상 정도가 예상보다 커졌다며 관세의 영향이 일시적인데 그치지 않고 더 지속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. 다만 금리 인하를 포함한 통화정책 경로 수정에 대해선 유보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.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SNS를 통해 파월 의장이 즉각 금리 인하를 단행해야 함은 물론 더 이상 정치적 행보를 보여선 안 된다고 각을 세웠습니다. 관세 불확실성 지속으로 지난 3일 삼성증권은 글로벌 자산 배분 의견 중 주식에 대한 단기 투자 의견을 중립에서 축소로 한 단계 하향했습니다. 관세 불확실성은 2분기 협상을 통해 해소될 물리적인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. 우리나라도 미국 LNG 수입 등 협상카드를 통해 관세 불확실성이 해소된다면 코스피는 안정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. 저희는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전략적 의도를 내포하고 있다고 판단합니다. 즉, 고관세가 종착지가 아니며 결국 협상을 거쳐서 관세는 재조정될 여지가 있다고 봅니다. 또한 각국의 정책 여력을 판단할 때 관세 불확실성이 해소된 이후에는 성장 강화에 대한 기대가 금융시장에 반영될 것으로 예상합니다. IT, 자동차 등 주력 수출 품목들이 미관세 정책에 영향을 받는다는 점은 현재 우리 시장 valuation과 이익 전망 하향으로 선반영된 측면이 있기 때문입니다. 수출 비중이 높은 메모리 반도체 가격 반등이 최근 포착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할 때 현 시점에서 코스피의 추가 하락은 제한적입니다. 오늘 급락으로 코스피 PB는 역사적 하단까지 재차 하락하였습니다. PB 0.8배는 한국을 비롯한 글로벌 주요 증시의 바닥으로 작용했습니다. 미 상호관세에 따른 한국 시장의 이익 및 ROE 하락을 감안해도 현 시점에서 추가 하락은 어려운 구간입니다. 전술 측면에서는 당분간 미관세와 무관한 섹터나 deep value 종목으로 대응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valuation 매력이 높고 레거시 반도체 가격 반등 시 탄력이 높을 삼성전자, 유가 달러 약세 구간에서 유리한 한국전력 등 유틸리티, 미관세 영향력에서 상대적으로 자유로운 게임, 엔터 업종 중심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이상 긴급 시황 브리핑을 마칩니다.